네, 안녕하세요. 제주 평대리에서 프로젝트 그룹 짓다로 활동하고 있는 김지수라고 합니다.
저는 제주 평대리에서 살고 있지만 제주 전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제주 청년 커리어 플랫폼 잇지제주의 매니저 채안이라고 합니다.
제주 시내에 살고 있고요. 지금은 그 시민정치연대 제주가치라는 단체에서 사무처장 맡고 있고 또 다양한 또 청년들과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박건도라고 합니다. 저는 제주도에서 태어나고 자랐기 때문에 이제 지역살이 그러면 한 30년 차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네. 제 대학교는 외지로 갔다가 다시 제주로 돌아와서 이것저것 활동을 시작했던 건 이제 아무래도 성인이 되어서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6, 7년 정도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제주 사회에 좀 관심을 갖고 활동한 지는 6, 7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저도 태어나서 나고 자란 게 제주여서 지금 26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처음으로 잇지 제주의 일을 시작하게 된 건 지역에 정보가 많은데 그런 기회 박탈이 청년들에게 되게 많다라는 대표님의 문제의식에 공감을 했고요. 그래서 함께 하게 되었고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두 분 중에 제가 제일 미물이라고 할 수 있는 2년차, 제주살이 2년차이고요. 사실 이주를 하면서 동시에 사업도 같이 했기 때문에 이제 중국에서 회사를 다니면서 너무 경쟁 위주의 삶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러면 주체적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제주가 혹했죠. 그래서 이제 혹해서 <laughs> 왔는데 놀지는 못하고 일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청년 정책 활동이라는 것을 하면서 그 전국 청년 정책 네트워크라는 단체에서도 활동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각 지역에 있는 청년 활동가들하고 교류하는 했던 경험들이 좀 종종 있었어요. 그 단체 총회를 하려고 해도 일단 모여서 만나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서울이라든지 아니면 시흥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가서 이제 청년들하고 교류하고 이야기를 좀 나눴던 경험이 있고, 또 이게 제주가 되게 메리트가 있는 게 전국에 계신 모든 청년분들이 제주에 꼭 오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행사를 하면 아, 제주로 오겠다. 뭐 예를 들면 제주에는 그 4월 3일 그 4.3 제주 4.3 사건 기념이 되는 그런 날인데 그때 이제 같이 좀 4.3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리고 같이 추모를 하기 위해서 이제 전국에 있는 청년 활동가들이 그 제주로 와가지고 같이 교류했던 기억이 좀 남습니다.
사실 잇지 제주는 우선은 제주 내에 있는 청년들을 우선적으로 하기 때문에 타 지역과의 교류는 아직까지는 없어요. 근데 앞으로 굉장히 열려있는 마음으로 할 생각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잇지 제주에 관심을 가지고 제주 지역 청년분들을 만나고 싶어 했으면 좋겠고요.
코로나가 이렇게 격상되는 와중에서도 제주도에 오고 싶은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laughs> 작년에도 거의 한 200팀 가까이 만나기도 했었거든요. 저희가 아무래도 농사를 짓다 보니까 같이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수학 페스티벌을 열었어요. 근데 작년에 되게 재밌었던 건 서울에 그 성북 신나라는 팀이 와서 이제 같이 감자 수확을 했었는데 올해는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그게 참 인상 깊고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일단 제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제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청년들이 많아요. 그만큼 유입도 많이 되고 있는데 그만큼 더 많이 나가요. 들어왔다가 다시 유턴하는 현상이 지금 작년보다 더 심해져서 유입수보다 나가는 수가 더 많아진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잘 정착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보면 참 힘들겠다. 저도 되게 힘들거든요. 내가 정착을 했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정착 준비생에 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도 이제 한 10년 넘게 정착을 했다가 다시 나가는 친구를 보면서 오히려 인구 소멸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아닐까라는 고민이 좀 들더라고요.
굉장히 제주라는 지역이 가진 그런 매력들, 그리고 제주가 가지는 그런 청정 자연이라든가 그런 관광에 대한 매력들을 가지고서들 많이 내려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는 순유입 인구보다 순유출 인구가 훨씬 더 많아지고 있고, 많이 들어온 만큼 굉장히 많이 나가서 그 수치가 굉장히 뚜렷하게 보이는 지역이라고도 생각이 들어요. 제주가 가지는 그런 폐쇄적인 성향이라던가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정착하기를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인구 소멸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그 들어온 친구들을 오랫동안 정착시키지 못하는 것, 그런 것들이 아직 제주가 준비가 덜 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우선 그 제주에서 제가 자랐을 때 지금도 그렇지만 청소년들의 제일 목표는 탈제주거든요. 제주 밖으로 나가서 뭐 서울이든 그런 데로 대학을 가거나 뭐 취업을 하는 것이 그 나이대의 최대 목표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뭐 2010년 정도 이후에 뭔가 제주 이주 열풍이 불어서 제주로 많은 사람들이 이주를 시도하고 뭐 창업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청년들도 많이 유입이 됐다가 이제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은 다시 이제 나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주살이를 뭔가 낭만을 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그게 이제 낭만이 아니고 제주 또한 삶의 어떤 터전이고 삶을 위해 되게 치열하게 살아가야 되는 곳이라는 게 아마 느껴져서 다시 이제 아, 여기가 쉽지 않구나라는 걸 깨닫고 있는 시기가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드나듦이 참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해요. 일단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쉽게 오면서 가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어떤 기회의 지역이기도 하니까, 사실 제가 제주도를 선택한 것도 제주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도 이렇게 드나들 수 있는 어떤 좀 자유로운 지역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오게 된 거였거든요. 그래서 드나듦이 조금 더 자유로운 지역이 아닐까.
제가 생각하는 제주살이는 오래 보고 와야 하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제주라고 해서 환상과 낭만을 가지고 오시지만 처음에 지역살이를 하셨을 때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을 겪으실 거예요. 지역 원주민들과의 그런 이야기나 소통과 어려움도 있으실 테고 지역살이에 대한 어려움도 겪으실 테고 그런 어려움들을 조금 겪다 보고 또 오래 계시다 보면은 어느새 그 제주의 삶에 스며들게 되고 제주민들이 또 이제 친해지고 가까워지면 되게 잘해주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지역살이를 잘 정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주에서의 청년들은 뭔가 주체적으로 살기 상당히 좀 힘든 구조와 문화에 놓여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런 문화라든지 구조가 좀 바뀐다면 되게 자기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또 섬이라고 또 생각이 들어요.
저에게 지역살이는 내가 이곳에 있어야 할 이유를 찾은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지역을 벗어나고 싶었던 청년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제주에 결국 있게 된 거는 내가 이곳에 있어야 할 이유를 찾았거든요. 그래서 지역살이란 내가 이곳에 있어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나에 대해서 찾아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한테 지역살이란 조금 더 나다움을 찾는 것? 어떻게 보면 다른 지역에 가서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거를 시선에 구분하지 않고 좀 찾을 수 있었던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지역살이는 어떻게 보면 주체성을 조금 더 키울 수 있는 힘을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에게 지역살이란 한마디로 삶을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지역이라고 하면 뭔가 중앙으로부터 되게 배제되고 뭔가 소외되고, 예전에 어떤 이제 인터넷에서 어떤 지도를 봤는데, 그러니까 서울은 서울이고 나머지는 다 지방이고 제주도는 귤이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런데 이제 제주에서 살아가는 것도 최근에 뭐 제주도의 그 정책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되게 관광객들, 관광 산업을 위한 정책으로 많이 좀 편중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지역에도 분명히 사람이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삶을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